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2024년 대전 아파트 첫 분양이 나왔습니다. 성남동 1구역 성남 우미린 뉴시티라는 이름으로 아파트가 첫 번째로 공급되는데요. 작년을 생각하면 2023년도에 첫 분양이 7월달에 나왔던 가양 갤러리 휴리움, 워낙에 작은 세대였고 관심이 없었죠. 본격적으로 나왔던 게 2023년 8월 두산자이 아이파크가 나오면서 뜨겁게 완판이 됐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올해는 좀 빠르게 나왔는데요. 청약홈의 개편으로 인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하고 평형과 모델하우스 오픈은 이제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오픈하는데요. 이 성남 우미린 뉴시티 어떤 가격으로 분양되는지와 한번 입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성남동에서 펼쳐지고요. 전용 3구제곱미터가 분양이 됩니다. 그리고 총 1213세대 중에 776세대가 일반 분양되고요. 우미건설에서 시공을 맡았죠. 우미건설은 예전부터 정원을 이쁘게 조성한다는 그런 소문이 좀 있었습니다. 성남동 1구역도 아마 이런 부분 좀 신경 쓸 것으로 보이고요. 청약 일정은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2월 29일 날 나왔고, 견본주택은 오늘 3월 8일 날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특별공급이 3월 13일, 일반 1순위가 3월 14일, 2순위가 3월 15일 이렇게 일정이 나왔습니다. 1순위에서 완판될까요? 청약 가격 요건은 워낙에 많이 얘기했다 보니까요, 그냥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8호 초과분이 없다 보니까 100% 추첨제가 없고요. 8호 이하 가점제하고 추첨제 혼합돼서 당첨자를 가리고요. 소형 저가주택이 예전에 대전 같은 경우는 공시가격 8천만원 이하에서 1억으로 올랐습니다. 대전에서 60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청약할 때 주택수를 안 본다는 겁니다. 양도세와 취득세하고는 좀 다르고 하다 보니까 요 조건은 지금 청약에 대한 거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남 우미린 뉴시티 공급 세대수 보시면요, 39제곱미터부터 84까지 총 7개 타입으로 공급이 됩니다. 39 같은 경우가 11세대, 59가 가장 많습니다. 59A가 344세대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74A 136세대로 그 다음 많습니다. 74B가 85세대로 그 다음, 84B가 80세대, 그리고 59B가 74세대입니다. 지상 34층으로 지어지고요. 9개 동으로 지어집니다. 2027년 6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가장 궁금해 하셨죠? 분양 가격 보시면요, 3구가 16평인데 이것도 2억이 넘었고요. 3구를 제외하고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59제곱미터가 24평으로 나왔는데요. 최고층 3억 8,200 나왔습니다. 59B가 3억 7,500 나왔고요. 77A가 조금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5억 4,400 나왔는데요. 30.75평으로 지어지는데 아마도 84 같은 경우가 대부분 조합원들이 가져가면서 조합에서는 77을 주력으로 높은 가격에 매도할 생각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평당가도 84 지금 남아있는 저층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분양이 됩니다. 77B가 5억 2,800, 84A 5억 8,200입니다. 물론 5억 8,200 거의 대부분 조합원들이 가져갔다 보니까 5층 이상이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지만 5억 8,200 굉장히 높은 가격에 분양됐고요.
84B도 5억 7,900입니다. 평당 가격으로 보시면요, 1,590만원, 최고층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593만원, 59B가 1,549만원, 77A가 굉장히 높습니다. 1,770만원으로 현재 나와 있는 성남동 1구역의 모든 평형에서 평당 가격은 가장 높습니다. 1,770만원 나왔고요. 그리고 84A가 1,734만원 나왔습니다. 그리고 84B가 1,713만원 나왔으니까요. 이 확장하고 옵션 포함해서 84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한 6억 중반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분양했던 다른 단지들을 보시면요, 그거에 비해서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두산더샵 엘리프, 두산자이 아이파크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은 요거에 비해서 훨씬 낮게 나왔고요. 최근에 분양했던 관저 푸르지오 1,712만원보다 조금 더 높은 가격이 나왔고, 도마포레나 해모로보다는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인근에서 지금 분양하고 있는 가양더 와이즈, 힐스테이트 가양더 와이즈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가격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인근 지역 시세를 한번 비교해 보면요, 84 기준으로 효촌마을이 바로 옆에 있죠. 물론 뭐 21년 차다 보니까 신축하고 비교할 대상은 아니지만요, 거래가 3억 5천, 그러니까 지금 6억 5천 정도 한다면 신축과 구축의 가격이 3억 정도 난다는 건데요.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그리고 스마트튜브가 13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여기도 이제 4억 이하 거래가 있었습니다. 최근 거래인데요. 여기도 그렇게 하면 한 2억 5천 정도 차이가 나는 거고, 아침마을도 3억 8천까지 거래가 있었으니까 여기도 2억 5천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분양하는 분양 사무실이나 조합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제 공사비가 계속 올라가면서 이 가격에 더 이상 분양을 할 수 없을 거야. 앞으로 분양하는 곳들은 더 높아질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주택의 공급은 신축을 져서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들이 주택을 공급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된다는 거죠. 은어송 하늘채 리버뷰가 인근 지역의 시세보다 좀 높게 분양을 하는 바람에 그때도 한 1억 이상 높게 분양했죠. 그러면서 지금 마이너스 P가 나와 있는 것처럼 이쪽도 우선 첫 번째 분양 완판을 장담을 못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가격 차이를 극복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저도 이제 재개발 재건축을 주로 하는 입장에서 재개발 현장들이 분양이 굉장히 잘 됐으면 좋겠지만 현재 여건이 굉장히 좋지 않죠. 공사비 같은 경우는 입지가 좋든 좋지 않든 다 똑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지 좋은 재개발 구역들이 더욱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요. 성남동이 아무래도 대전 동구라는 좀 단점이 좀 있다 보니까 가격이 서구에 비해서 많이 낮게 분양을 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분양 완판을 장담하기 힘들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장 옵션 가격은 84 기준으로 한 2,200만 원 나왔고요. 에어컨은 최근에 분양했던 다른 단지와 비교해서 차이가 별로 없었습니다. 2022년 이후 대전 아파트 분양가 확장 비용 보면요. 성남 우미린 뉴시티 84A 타입 5억 8,200에 평당 가격 1,730, 그리고 확장 비용 2,200인데요. 최근에 인근에서 분양했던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하고 비교하면 한 3천만 원 정도가 좀 비싸게 나왔습니다. 물론 힐스테이트 가양 더 와이즈가 워낙에 소규모로 하는 단지고 하다 보니까 비교 대상은 아니고 우미린 뉴시티에 저도 손을 들어주는데요. 인근 엘리프 송촌 더 파크가 2022년 4월이니까 한 2년 전에 분양을 했죠. 그때 4억 4,200.
그러니까 지금하고 한 1억 5천 정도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분양권, 엘리프 송천도 파크의 분양권을 살려고 하는 세대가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지 배치도 보겠습니다. 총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모양이 조금 이제 성남동 1구역은 이런 모양이 있었는데요. 여기 이제 공원이나 광장으로 배치가 됐고요. 남동과 남서로 다 배치가 됩니다. 102동, 103동, 104동의 동향이 84A 타입으로 나왔는데요. 대부분 조합원들이 1층을 제외하고 대부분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서 방향으로는 한 8층, 6층, 7층 이상 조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84를 대체할 수 있는 77이 좀 인기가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84를 대체한 77이 좀 인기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77 같은 경우는 고층도 다 남아있다 보니까 84를 대용할 수 있는 분들, 84하고 뭐 전용으로 한 2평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거죠. 84 저층을 노리느냐, 77 고층을 노리느냐는 청약하는 분들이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조합하고 임대 물량으로 빠진 건데요. 106동, 107동, 108동 요거 빠진 거는 대부분 임대 물량이고요. 그리고 102, 103, 104에 몰려있는 84는 대부분 조합원들이 좀 많이 가져갔습니다. 커뮤니티에는 뭐 요즘 나와 있는 커뮤니티들 그냥 기본적인 커뮤니티 되어 있고요. 3구 분양하는 16평이죠. 3구 같은 경우가 다른 데 3구하고 틀리게 방을 하나를 더 뺐습니다. 그리고 안방과 침실로 구성되어 있고요. 106동, 107동, 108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억 원이 넘는 가격이 부담스러울 것으로 보이고요. 59A 타입입니다. 남동향이 좀 많습니다. 3베이로 구성되어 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는 게 좀 단점으로 보입니다. 397세대 중에 이번에 일반 분양 가장 많습니다. 344세대가 분양하고요. 101동과 109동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105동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쪽에 나중에 성남동 3구역이 들어오게 되면 조금 조망이라든가 이런 건 가릴 수도 있겠죠. 59B타입은 2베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거실이 남동 방향이고요. 침실 두 개가 남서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뒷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라인에 의해서 조망이 좀 막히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여기도 드레스룸이 없다는 단점이 있고요. 77A 타입은 84A 타입의 대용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4베이로 구성되어 있고 84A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알파룸이 없다는 거. 84A 타입은 뒤쪽에 알파룸이 하나가 있는데 이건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101동, 109동 남동, 105동 남서, 101동 남서 같은 경우는 현재는 채광 조망 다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물론 남서 방향 같은 경우는 성남동 3구역이 들어오게 되면 조망은 좀 가릴 것으로 보이고요. 77B 타입은 2베이입니다. 타워형으로 되어 있고요. 101동, 105동, 109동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은 남동, 침실 두 개가 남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입니다. 남동으로 배치되어 있는 곳들은 1층 하나 남아 있고요. 그리고 102동, 103동, 104동의 남서는 조금 8층까지 좀 남아 있습니다. 77A와 틀린 거는 아까 말씀드린 알파룸, 그거 빼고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84B 타입 2베이고요. 안방과 거실 남서, 침실 1과 2가 남동으로 배치가 됩니다. 102세대 중에 조합원과 보류분 빼는 80세대가 이번에 일반 분양됩니다. 성남동 1구역 성남 우미린 뉴시티 입지 말씀드리면요. 대전 IC와 가깝고 복합터미널이 가깝다 보니까 대전 외로의 이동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트램이 앞으로 들어오는데요. 좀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은 그래도 못 갈 거리는 아닙니다. 인근 지역이 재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죠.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까지 굉장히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보다는 훨씬 더 입지가 좋아질 것으로 보이고, 이쪽에서 이제 건축되는 주상복합들도 앞으로 계속 분양이 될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그런 거 장점이 있습니다. 대전 역세권까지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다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은 현재 성남동의 주거 환경은 그렇게 좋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유성구라든가 서구에 사는 분들이 이제 청약하는 비중은 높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동구나 대덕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청약할 확률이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초등학교는 성남초와 지금 가양초로 배정이 되는데요. 한 단지다 보니까 하나의 초등학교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성남초로 갈 수도 있고 가양초로 갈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가양초가 좀 더 가깝다 보니까 가양초가 좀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근 중학교 특목고 진학률인데요. 대부분 높지 않습니다. 충남중학교가 외고, 국제고, 과학고 한 명씩 보낸 거 외에는 가양중, 우송중, 용운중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은 편 아니었고요. 동대전 중에 외고, 국제고 한 명, 대성여중에 외고, 국제고 2명 보냈습니다. 그거 외에는 이제 지금은 특목고 진학률이 높지 않은 편인데요. 이렇게 앞으로 재개발이 좀 이루어지면 앞으로는 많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청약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현명하게 청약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